안녕하세요. 이십만 확대 사업 티에프팀장을 맡고 있는 공무원노조 수석부위원장 김현기입니다. 올해 조직 확대의 중심 사업인 공무원노조 소방본부 건설을 위해 지금까지 어떤 일을 추진해왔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에 대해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국가직이면서 특정직인 소방공무원은 작년 유월 십이일부터 공무원 직장협의회를 만들고 운영해왔습니다. 그리고 작년 십이월 구일 아이엘오 핵심협약 비준과 연동해서 노동조합을 설립해서 운영할 수 있도록 공무원노조법이 개정되었고 올해 칠월 육일부터 법이 시행됩니다. 공무원노조는 현재 광역시도별로 소방본부 건설을 위한 워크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월 십팔일 광주, 삼월 이십삼일 경남 워크샵을 진행했고 사월 일일 대전, 사월 십육일 부산에서 워크샵을 진행합니다. 사월 내에 최대한 많이 광역시도별 워크샵을 마무리하고 늦어도 오월 초에는 공무원노조와 함께하는 것에 동의하시는 광역시도별 대표를 중심으로 소방본부 준비위원회를 발족하여 칠월 육일 공무원노조 소방본부를 출범시키는 것이 대략의 로드맵입니다. 국민들에게 헌신봉사의 대명사인 소방공무원들은 그동안 인사, 예산, 내부의 불합리성 등 여러 문제가 있어도 공식적으로 의견을 표출하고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웠습니다. 소방공무원이 공무원노조에 가입하면 당사자들은 교섭과 투쟁으로 권익을 향상시킬 수 있고 공무원노조는 대정부 협상력과 교섭력이 커지게 되니 이것이 바로 윈윈이고 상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각 본부와 지부에서도 해당 지역의 소방직역과 적극적으로 면담을 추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무원노조 화이팅! 공무원노조 소방본부 화이팅!